얀쭈와
예쁜 중전이 함께하는 이야기 보따리.
지금부터 53번째 보따리를 풀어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얀쭈님, 오늘 주제 궁금하시죠?
네.
<laughs> 네.
<laughs>
오늘은 WATSON the Maestro입니다.
아, 또 영어네. <laughs>
<laughs> 영어가 요즘 자주 나와요. <laughs> 네.
네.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사진작가로 선정된 알버트 왓슨의 사진 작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사진 작품을 보여주시겠네요?
아, 그렇죠. 바로 시작할까요? 네. <laughs> 예쁜 중전의 이야기 보따리.
예쁜 중전님, 오늘의 주제가 WATSON the Maestro라고 하셨는데 원래 사진에는 관심도 없으셨잖아요.
<laughs> 네. 네, 시작부터 많이, 많이 꼬여요.
<laughs> 제가 영어를 좀 싫어해요.
<laughs> 네. <laughs> 네.
<laughs>
사진에 그닥 그렇게 관심이 있었던 건 아닌데 <laughs> 얼마 전에 황희영 국장님이 밤에 급하게 연락을 하신 거예요. 이게 공짜 티켓이 있는데 가겠느냐. 그래서 냉큼 받았습니다. <laughs>
공짜는 양재물도 좋다더니 공짜라는 건 공짜 좋아하는 거 예나 지금이나 똑같네요.
네. 다 좋아요, 공짜는. <laughs> 네.
<laughs>
아무튼 이렇게 공짜 티켓을 받고, 전시를 보고 왔는데요. 알버트 왓슨이 궁금하시죠?
네. 그럼 알버트 왓슨은 어떤 분인가요?
<laughs> 네, 사진 보면서 소개해 드릴게요.
인상이 정말 좋으시네요.
네.
그리고 작업에 열중하는 사진 속 작가님이 멋있어 보여요.
네. 아, 너무 멋있죠?
네.
네. 열심히 일하는 사람 다 멋있어 보이는 것 같아요.
네.
알버트 왓슨은 1942년생이시고요. 그래픽 디자인과 영화를 전공하셨어요. 그리고 미국에서 활동하면서 패션 사진계에 이름을 알리게 됐습니다.
그럼 돈을 엄청 벌었겠어요.
<laughs> 그랬겠죠?
네.
네.
<laughs>
하지만 알버트 왓슨은 상업적 패션 사진 작가에 만족하지 않고 개인 예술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자연, 인물, 정물 같은 장르와 주제에 연연하지 않는 그런 작업을 했다고 합니다.
그럼 지금도 작업을 하시나요?
아, 그렇죠. 80이 넘는 나이에도 뉴욕에서 여전히 현역으로 활동 중이십니다.
역시 나이는 숫자에 불과한 건가요?
<laughs> 네, 그럼 이번 전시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까요?
응원합니다.
사람과 치타의 얼굴이 합쳐진 모습 같아요.
아, 네.
내가 꼭 먹고 말 거야. 치땡.
갑자기 치토스가 먹고 싶네. <laughs> 네.
<laughs>
저거는 그 전시장 입구에 있는 포토존 사진을 제가 가져온 거고요. 이번 전시 제목은 WATSON THE MAESTRO입니다. 패션 사진 작가에서 마에스트로가 되기까지 50년간의 기록을 전시 중인데요. 사진이 주는 특별한 감동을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예술의 전당 한가람 미술관에서 하는 거 맞죠?
네. 3월 30일까지 하거든요. 네, 꼭 챙겨보셨으면 좋겠네요.
네. 이제 작품을 좀 보여주세요.
아, 그럴까요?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작품은 제 기준에서 봤을 때 좀 인상 깊었던 작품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첫 번째 보실 작품은 알버트 왓슨의 이름을 널리 알리게 한 바로 그 작품인데요. 히치콕입니다.
저 알아요.
<laughs> 네.
히치콕. 제가 공포영화 강의잖아요.
아, 맞아요.
그런데 사진 속의 히치콕의 인상은 되게 좋은데 행위 자체가 좀 괴기하네요.
네. 네, 좀 그렇죠?
<laughs>
거위의 목을 잡고 있고, 네. 알버트 왓슨은 그 패션 잡지인 하퍼스 바자의 그 크리스마스 호를 촬영하게 됐는데요.
네.
그때 모델이 영화 감독인 알프레드 히치콕이었어요.
아, 그 사이코 감독으로 유명하신 감독이잖아요.
그렇죠. 네.
예. 근데 그 유명하신 분을 저렇게 표현했어요.
네.
좀 우스꽝스럽게?
<laughs> 그렇죠.
웃구강스럽게?
<laughs> 우스꽝. <laughs> 네.
<laughs>
아까 말씀하신 사이코 영화도 유명하지만 새도 유명하고, 네, 아주 유명한 감독님인데, 히치콕 감독이 원래는 크리스마스 특별식인 그 거위 요리의 레시피를 소개하는 그런 컨셉으로 사진을 찍으려고 했었는데, 우리 알버트 왓슨이 좀 더 감독님의 이미지하고 좀 맞는 그런 촬영을 했으면 좋겠다.
네. 네.
그래서 아이디어를 냈고 결국 이러한 작품이 탄생하게 됐습니다.
이 사진을 보고 많은 사람이 놀랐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저도 뭐 저렇게 찍었나 <laughs> 처음에는 그랬거든요.
<laughs>
아무튼 이 사진 덕분에 알버트 왓슨의 인생의 대전환점을 맞이하게 됐다고 합니다. 다음 작품 보시겠습니다. 횡단보도.
사선의 구도에서 굉장한 긴장감이 느껴지고요.
네.
좀 촘촘한 횡단보도가 팽팽한 것이 곧 끊어질 것 같아요.
네.
이건 어디서 찍은 거래요?
네, 이 작품은 1979년 베이징에 있는 힐튼 호텔에서 찍은 사진인데요.
네.
1979년이면 그 중국이 그 서양에 막 개방을 하던 그런 시기였어요.
네.
저 사진 속에 있는 저 인물, 혼자 건너는 저 사람도 좀 위태로워 보이지 않나요?
네.
그쵸. 알버트 왓슨은 그런 긴장감 가득했던 그 당시 사회적 분위기를 저렇게 횡단보도로 표현한 것이 아닌가.
네, 이거는 제 생각이에요. <laughs> 네, 다음 작품 보시겠습니다.
<laughs>
앤디 워홀.
미래 세계에서 오신 듯한 느낌?
<laughs> 네, 저는 저 선글라스가 네, 마음에 드는데요.
독특하네요.
<laughs> 앤디 워홀은 그 미국 팝아트의 선구자 아시죠?
<laughs>
아우, 네, 얀쭈님 많이 좋아졌어요.
당연히죠.
네, 앤디 워홀은 이 사진을 찍을 때 그 터미네이터 영화 터미네이터의 포스터를 가지고 왔대요.
<laughs> 네. 네, 터미네이터? 그 아놀드 슈왈츠제네거 나오는 그 영화?
맞아요, 맞아요.
<laughs>
그 앤디 워홀은 그렇게 터미네이터의 주인공처럼 좀 강한 이미지로 자기가 표현되기를 원했었나 봐요.
근데 터미네이터보다 더 강하게 보이는데요?
아, 그래요? 그럼 성공했네요.
<laughs>
그런데 지금 저 사진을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막 사람들이 어른거리고 있는데요. <laughs> 제가 찍은 사진이거든요.
아, 어쩐지.
네, 사진 실력이 좀 부족해요. 네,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laughs> 네, 그럼 다음 작품 보시겠습니다. 앨런 세퍼드의 우주복.
아, 우주복이 이렇게 생겼군요.
네, 가슴 부분에 이름표도 붙어 있고요. 이 작품은 거의 실제 사이즈로 전시가 돼서 저는 진짜 우주복을 걸어놨나 하는 그런 착각을 일으켰습니다.
음. 우주복에 때가 잔뜩 묻어 있는데 우주인의 노고가 느껴지는 것 같아요.
그쵸. 네, 이 사진도 이제 사진이 저 유리가 반사돼 갖고 사람들이 막 보여요. 꼭 전시장에서 이렇게 지금 보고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 아닌가요?
<laughs> 아, 맞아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네, 다음은 투탕카멘 왕의 장갑입니다.
투탕카멘이면 이집트의 왕이잖아요.
아, 그렇죠.
그럼 저 장갑은 유물일 텐데 저렇게 사진을 막 찍어도 되나?
<laughs> 물론 일반인이면 절대 못 찍겠죠.
음.
네, 이 작품은 알버트 왓슨이 개인적으로 진행한 예술 프로젝트의 일환으로 작업한 건데요. 일단 이 장갑 3500년 된 이집트 왕의 전리품입니다.
우와.
네, 이거를 찍기 위해서 2년 반 동안 그 이집트 박물관을 설득을 했고 그 기나긴 설득 끝에 촬영 허가를 받아서 촬영했다고 합니다.
야, 그 노력으로 우리는 편안하게 3500년 된 이집트 왕의 장갑을 볼 수 있는 거네요.
아, 그렇죠. 그리고 저 장갑도 중간 저 위에 새끼손가락 있는데 구멍 뚫린 게 아니고요. <laughs> 조명이 반사된 거예요.
<laughs> 아.
<laughs> 네. 자, 다음은 아이차 하다우이.
아, 이건 감이 안 오는데요?
네. <laughs> 네, 감이 좀 안 오지만 그래도 애기 표정이 재밌지 않나요? <laughs> 일부러 저렇게 찍으려고 해도 못 찍을 것 같아요.
<laughs>
근데 저 사진은 알버트 왓슨이 모로코를 여행하던 중에 찍은 사진이에요.
네.
저 소년의 얼굴을 찍으려고 하는데 아이가 계속 카메라를 안 보고 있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옆에서 지켜보고 있던 할머니가 너무 답답해서 <laughs> 저렇게 아이의 얼굴을 잡아버렸어요.
아, 저 투박한 손이 할머니의 손이었군요.
<laughs> 아, 네.
아, 이거 사진 찍을 때 엄마들이 잘하는 방법이죠.
<laughs> 네. 하지만 셔터를 누르기 바로 직전.
<laughs>
네. 아이는 끝끝내 다른 곳을 바라봤고 그 결과 이렇게 재밌는 작품이 탄생했습니다.
하긴 할머니가 아이의 눈동자까지 잡아둘 순 없겠죠.
<laughs> 그렇죠.
뭐 사탕이라도 하나 잡고 있지.
<laughs> 네.
<laughs>
다음 작품은 엄청 화려한 작품입니다. 황금 의상.
와, 대단히 부담스러운 옷인데요.
<laughs> 네.
트롯 가수 옷인가요?
아, 그럴까요? 이 옷 진짜 엄청 유명한 사람의 옷인데요. 누구의 옷일까요?
아이, 그걸 어떻게 알아.
<laughs> 한번 맞춰봐요.
태진아?
아, 미안 미안해.
노란 손수건.
<laughs> 땡! <laughs> 미국 가수입니다.
<laughs> 힌트 좀 더 줘보세요.
구렛나루?
아, 정답. 엘비스 프레슬리.
역시 엘비스 프레슬리를 아는 얀쭈님은 옛날 사람. <laughs> 네, 다음 작품도 보시겠습니다.
<laughs>
이번 사진도 엄청 유명한 사람인데요. 한번 맞춰보세요.
탐 크루즈.
정말 멋있죠? 탐 크루즈.
<laughs>
네. <laughs> 다음 사진도 엄청 유명한 사람이에요. 한번 보시겠습니다.
브룩실즈?
오, 네. 책받침에 항상 있던 그 이쁜 언니.
<laughs> 정말 유명한 사람들을 다 찍었나 봐요.
<laughs> 네.
그런데 브룩실즈가 언니 맞아?
당연하죠. 제가 아까 검색을 해봤는데, 네. 65년생이더라고요. 언니 맞습니다.
<laughs> 아, 그렇다 치고요.
<laughs> 네.
<laughs>
아무튼 이렇게 배우 말고 더 유명한 사람도 찍었어요. 네. 다음 사진도 보여주세요.
스티브 잡스?
맞습니다. 이 사진은 스티브 잡스의 자서전 표지 사진인데요. 정말 유명한 사람과 작업을 엄청 많이 했어요.
네.
그리고 또 우리가 좋아하는 프라다, 샤넬 이런 명품 브랜드하고 협업을 또 했고요.
네.
네, 정말 패션 사진계의 마에스트로 알버트 왓슨의 전시였습니다.
아, 사진전도 정말 재밌네요.
네. 얀쭈님 오늘 이렇게 WATSON THE MAESTRO라는 제목으로 알버트 왓슨의 사진전 리뷰를 해봤는데요.
네.
어떠셨나요?
아, 내 사진은 언제 찍어주시려나 입니다.
<laughs> 행여나. <laughs> 꿈 깨세요. <laughs> 네.
<laughs>
아무튼 감상평 잘 들었습니다. <laughs> 자, 이제 광고 시간입니다.
네, 광고 한 말씀 드릴게요.
아이고.
네, 똑바로 들어주세요. <laughs>
이야기 보따리는 여러분의 사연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사연은 여기로 보내주세요. yan02naver.com. 지금부터 추첨을 시작하겠습니다. 와!
와! 오늘도 한 분을 추첨해서 선물을 드리겠습니다.
네.
추첨 선물. 네.
추첨 선물은 시드깃발과 대한민국 1호 반값 생리대입니다.
네, 시드 깃발은 용산 역사문화 사회적 협동조합에서 협찬해 주셨고요. 29데이즈에서는 대한민국 1호 반값 생리대를 협찬해 주셨습니다.
100% 유기농 목화로 지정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취약계층 아동 청소년을 위해 무료 생리대 지원 사업도 진행한다고 하네요.
네, 아 그리고 오늘은 특별히 전시 굿즈, 오늘 알버트 왓슨전이었잖아요. 제가 이거를 사비를 털어서 사왔습니다. 요것도 드릴게요. <laughs> 네, 그러면 오늘 얀쭈님께서 추첨을 해주시겠습니다. 어느 분이 될까요? 네, 한 분.
짠.
네.
117 피아노님
아, 네. 117 피아노님. 네, 감사합니다.
축하합니다. 117 피아노님.
네.
선물은 우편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이야기 보따리 사연 보내는 메일로 연락처와 주소 남겨주세요.
네, 추첨은 다음 방송 시간에도 계속됩니다. 여러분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꾹꾹꾹.
꾹꾹꾹꾹.
신신애가 부릅니다. 세상은 요지경.
오늘 방송은 아쉽지만 여기까지.
다음 시간이 궁금한 이야기 보따리 끝.
끝.
세상은 요지경 요지경 속이다. 잘난 사람은 잘난 대로 살고 못난 사람은 못난 대로 산다. 야야야들아 내 말 좀 들어라. 여기도 작아 저기도 작아 작아가 판친다. 인생 살면 7, 80 화살같이 속히 간다. 정신 차려라. 요지경에 빠진다. 싱글벙글 싱글벙글 도련님 세상, 방실방실 방실방실 아가씨 세상, 영감새도 비틀어지고 할멈새도 도망갔네. 하!
세상은 요지경 요지경 속이다. 잘난 사람은 잘난 대로 살고 못난 사람은 못난 대로 산다. 세상은 요지경 요지경 속이다. 잘난 사람은 잘난 대로 살고 못난 사람은 못난 대로 산다. 야이야이야들아 내 말 좀 들어라. 여기도 작아 저기도 작아 작아가 판친다. 인생 살면 7, 80 화살같이 속히 간다. 정신 차려라. 요지경에 빠진다. 싱글벙글 싱글벙글 도련님 세상, 방실방실 방실방실 아가씨 세상. 영감석도 비뚤어지고 할멈 신발 도망갔네. 하! 세상은 요지경 요지경 속이다. 잘난 사람은 잘난 대로 살고 못난 사람은 못난 대로 산다.